자, 여기가 후아힌 중앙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후아힌 현지인들 또 외, 외지에서 온 태국인 관광객들은 이곳을 통해서 후아힌 비치를 이용합니다. 자, 이쪽은 비치가 깨끗합니다. 비치가 모래도 곱고요. 또 수영하는 사람들도 이 시간에 많죠. 더우니까. 지금 시간 거의 한 시가 다 됐는데요. 후아힌 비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후아힌 비치고요. 현지인들이 지금 나와서 바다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늘이 보이고요. 자, 이와 같이 자, 현지인들이 나와서 지금 네, 후아힌 비치를 즐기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다 쪽에, 에, 비치에 가까운 바다 쪽에 태국인들이 가서 지금 예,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튜브 가지고 아이들이 놀고요. 여기는 비치가 이렇게 깊지 않습니다. 여기는 에, 후아힌 중앙에 있는 비치고요. 모래가 무지하게 곱습니다. 그리고 나무 그늘은 매우 시원하고요. 지금 여기는 후아힌 비치 중앙입니다. 센트라 그랜드 후아힌 앞쪽입니다. 자, 야자수가 있고요. 어, 자, 지금은 에, 이곳은 센트라 그랜드 리조트 후아힌 에, 앞에 비치 모습입니다. 선탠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자, 저쪽에 어, 바다 위에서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바다가 깊지 않기 때문에 해수욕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물놀이하는 애, 아기들도 보이고요. 예, 자, 오늘은 파도도 잔잔하고 바람도 그렇게 불지 않기 때문에 예, 태국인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에, 지금 이것은 후아힌 비치 중앙입니다. 힐튼 후아힌 옆에 있는 비치고요. 예, 모래가 곱고, 예, 물, 어, 바다도 깊지 않기 때문에, 예, 지금 태국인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은 후아힌 비치입니다. 지금, 예, 이와 같이 힐튼 후아힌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힐튼 후아힌 리조트 방향입니다. 자, 힐튼 후아힌 리조트에서 여기 후아힌 비치 중앙까지 이 해변으로 걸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후아힌 비치 중앙에서 힐튼 후아힌 리조트까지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영업하지 말라고 주의 경보가 내렸나 봅니다. 예, 영업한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자, 여기는 힐튼 후아힌 리조트 비치입니다. 예.
네, 이렇게 비치 쪽으로 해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곳이 힐튼 후아힌 리조트입니다. 제가 비치 쪽으로 이렇게 걸어왔습니다. 물이 무지하게 맑습니다. 예. 지금 이 순간은 여기가 푸켓이나 끄라비보다 물이 더 맑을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매우 물이 맑습니다. 자, 예, 이렇게 해서 예, 힐튼 후아힌 리조트까지 모습을 촬영을 했습니다.